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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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coughs>
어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오.
쌓여요.
순서 바- 쌓이면 바꿔서 해요 그냥.
쌓이면은 그냥
네.
네.
네, 일단 안, 안 쌓였습니다. 아, 이렇게 왔어요.
네.
제가 일 번 할게요. 죄송합니다.
네.
알겠습니다.
네. 왜 이렇게 밖으로 나오려 그래?
여기로 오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발에 붙어 계세요.
그래, 거리감각이 없으면 그럴 수 있지.
구십이요.
노딜이요. 노딜. 탱도 노딜 해요 그냥. 노딜 해요.
네.
딜.
이제 가져가시면 됩니다.
당겼습니다.
어이구. 어이구. 아, 놀래라.
나는?
아, 대가리 들어가는 줄 알았네.
어, 괜찮아. 어쨌든 나왔긴 나왔어.
돌아왔는데? 어. 예, 뭐.
아, 이게 처음이라서 이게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민감하네, 내가.
어, 우리 안 보고, 우리 쪽 안 보고 있네.
대가리는 안 돌았습니다.
아, 다행이네요. 아.
갈게요, 이제.
네. 보스를 보고 계세요, 여러분. 고고고고고.
오케이. 전신뢰가 좀 이따 계시는 건가요?
전이 들어, 아, 실내 들어가 있고. 전이는 없는데.
달리기 없어, 달리기. 달리기 어디 갔어? 이때 안 키나 하나?
아니, 없나 보지.
달리기 안 뜨는데 왜? 이때 그거 하나 써야 돼요.
오십삼, 오십일,
이거 없어요.
오케이.
오십일. 아.
지금 수고님 때, 한창님 저 쓰고 와.
아,
예.
아하.
백을 어디 갔지?
이렇게 쓰거든요. 원장님. 아마 같은 타이밍에 그냥 돌리세요. 상관없을 거예요. 상대 두 명이라고.
네. 요거 다 받을까요, 바로?
네, 그냥.
네. 어, 제발.
나이스.
삼십팔 갑시다. 너무 많은. 많.
욕심이.
풀기 좀 끼시는 느낌인데.
다음 판으로 갑시다.
루시오.
할 수 있으면 안 되지.
해봐요. 살려서 해요. 살려서 해요, 이거.
안 깨질 것 같아. 어, 깨졌어. 세상.
됐어. 아, 현기증.
나 이따 일어날게요. 안 피죠, 이거?
몇 중이세요?
이중이요.
해요. 이거.
뒷불에서 같은데.
뒷불에
네, 나이스.
그렇지.
됐어요. 잡았어. 잡은 거예요, 이거. 방열만 잘 하면.
오, 한 번에 터졌어. 죽을 뻔했어.
사중.
하나,
해요. 이거 잡은 거예요.
좋습니다.
딜해요. 딜, 딜 좀 해요.
하나, 이 번.
잡은 거예요. 나 이따 일어날게요. 좀만 더 딜하면 돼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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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살리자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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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됐다. 됐어요. 다시 잡아요.
저 오른쪽으로 갈게요.
네. 오른쪽 왼쪽 갈라서서 붙은 다음에 전실했어요.
네.
좀 이따 써요.
네.
앞발, 다 앞발.
네. 앞발이 앞발.
조금 무식해. 그냥 딜하세요.
해골 어글 개꿀 때릴 되나?
음, 해골인데 역병 가져갔어. 맞아. 그래요.
어?
어?
망했어.
잠깐만.
이렇게. 됐다.
오, 놀래라.
오, 오, 놀래라.
다행이다.